슈퍼주니어 형들 블랙스2가 나왔잖아요, 그래서 얼마 전에 본 어. 사람 뮤직비디오 봤지, 나너 빼고 다본거 같아 아, 봤는데 아, 얘기한 거야? 나안 봤어? 안 봤어. 와, 나 사실 나다 같이 보고 싶어 가지고 나안본줄 알았는데 다 봤네 그래, 그럼 지성이 소원 들어주자 지상이 위해서 그냥 아크 형 같이 한번더 와, 멋있다 액션 영화 같아 플로우 모션. 시는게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찍을 <laughs> <laughs> 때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이게 대게깜네 아, 난장판? 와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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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와우 wow. 우우오 그 멋있는 비하인드라고 하고비하인드긴 한데 그 연습실을 들려서 인사를 드리고 그랬었거든요 맞다 맞다 아 사실 이걸 보고 느낀 건데 어. 사실 나는 이 안무를 뮤비 나오면서 땄어! 와 어, 진짜요? 어, 진짜? 나는 사실 알아 그 안무를. 아, 이 안무가 사실 되게 약간 중독성 있고 막 되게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. 우리가 하면은 또 약간 새로운 느낌의 블랙 스투가 은고야 그러면 너가 애들을 좀 가르쳐 주고 연습해서 내가 그러면 찍으러 할 거니까 내가 지금 찍을게. 알겠지? <목소리> 알겠지? 좀근것 같은데. 야가뭐고 할까? 오이 Let's go. Let's get it. Let's get it. Let's get it. <목소리> 그러면 이거를 이 내가... 오케이. 자, 들아니제블가 <목소리> 이럴 수가 없어. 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, 이 이길 그대로 가야 돼. 바로 찍을게. 자, 보어 자, 자로 가. 바로 찍을게, 바로 찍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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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됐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찍는 걸로.